개운죽, 대박나무, 연화죽, 스투키를 득템하세요. 공기 정화 식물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행운을 불러오는 식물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행운을 부르는 개운죽 1+1+1 묶음. 싱그러운 잎으로 공간을 채우고 미세먼지까지 싹. 공기 정화는 물론 행운까지 가져다 줄 거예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에덴농원 행운목. 묶음둥이 대박나무가 행운을 가득 담아 당신 곁으로. 35에서 50 크기의 목대 둘레 2에서 3cm의 튼튼한 한 그루 13,200원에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기운을 집안에 들여보세요. 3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연화죽. 하늘꽃농원에서 준비한 부귀죽으로 집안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보세요. 싱그러운 모습으로 행운을 선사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구칠즈 개운죽 10개가 행운과 함께 찾아왔어요. 맑은 공기를 선사하는 수경식물로 42% 할인된 5,800원에 만나보세요. 행운목으로 집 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. 1위입니다. 실내 공기를 맑게 해주는 스투키. 예쁜 무광 화분과 우드 스탠드가 함께 있어 어디든 잘 어울려요. 15,990원의 싱그러움을 집으로 들여보세요. 행운목.